메아 노파츠 베릴 점사만 사용 치킨시 사만냥 투척물 사용 금지 세포만.
안해. 노파츠 베릴 점사만 사용, 치킨시 투척물 사용 금지? 아니 아니 어떻게 해야지. 한번 해보자. 어, 한번 해보자. 근데 너무 빡세다. 오, 베릴 빨리 나왔다 이번엔. 아, 보정기 쓰고 싶은데 다른 사람 못 쓰게 싱크대에 쳐박고. 와, 소음기는 써도 된다 했거든요. 소음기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려 소음기는 쓰게 해주셨다고? delay를 이거 모르겠어 이거. 아니 그 연습할 필요도 없잖아요. <laughs> 누가 베릴 점사 연습을 해. 이거 flare gun 못 쓰거든요. 베릴만 써야 되니까. 어, 장갑차 불러도 돼요? 아수라다님? 나 부른다? 불러도 돼? <laughs> 어, 써도 된다고요? 어, 이상하다. 저런 사람 아니었는데? 당신 누구야? 제로 아수라다 아니지? 와라! 엽!
장갑차 고라니 킬당 오천냥 물결표 물결표 히읗 히읗.
이거 총 쏘면 잡는데 고라니 미션이라. 어, 됐다! 아, 나이스! 아저씨 그거 먹을 생각을 한다고? 쏘면 내린다. 죽여버릴 거다. 아이, 가자. 내 뒤를 따라와. 내 뒤를 따라와. 내 뒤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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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따라와. 어. <laughs>
Nope.
아헤, 약간 같은 팀인 척 했다가 죽이려고 했는데 실패. <laughs> 방금 암살가 노렸는데 피했어. 뒤에 사람 있는데 아저씨? 아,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아저씨 내가 그렇게 도와줬는데 어? 그걸 못 들어가? 에이 참, 이걸 안 죽어주네. 아, 이상한 사람 만났어. 아, 사사 녹는다. 나이스! <laughs> 어? 야, 니거 맛있어 보인다. <laughs> 음, 여기가 아마 바위가 있을 거거든요. 어, 지금 이 자리 먹어야 될 거야 아마.
빠셋! <laughs> 으아, 이 맛이지요.
고라니 사 키읔.
진짜 아쉽다. 이거 깬 사람 있긴 있겠지? 있기는. 어? 아, 안 되지? 베린이다. 이런 개꿀이지. 나갈 때도 그냥 타고 나오면 되잖아요. 에, 이러면은 어렵다. 오! 아, 나 근데 연막 없는데 여기 어떻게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지금 여기 하나 있고 이쪽 집에 하나 있을 것 같거든요? 연막이 없어요, 저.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집에서 나온 사람 없어? 어, 나머지 한 명 어디야? 여기 하나랑 저쪽 하나라고 봤는데? 뭐 어떻게 나 여기로 건너가야지. 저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아, 저기 뭐 아닌데? 이거 어떻게 세 명 살아있어?
한 명 경박사 했다. 하나 경박사다. 어딘지 모르겠는데 저쪽 차 있는데 엎드렸다 경박사한 것 같고요. 와, 저 사람도 안 걸리고 나도 안 걸려? 저분 연막 깔면은 나도 이용할 수 있는데 뛸 수가 없는데. 진짜 투, 투척물 딱 하나만 쓸 수 있었어도. 나이스! <laughs> 야, 연료통에 쫄았다 상대방. 와, 히히히, 깼다.
미션은 더욱 더 어려워질 예정입니다. 우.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